안녕하십니까, 교다권입니다. 오늘 아, 지금 머리가 좀 많이 복잡한데 저한테 정말 큰 일이 터졌습니다. 아, 이, 이 건강보험료 한 달 납부 금액입니다. 자, 이 건강보험료를 어제 갱신됐다고 다시 우편으로 날라오더라고요. 이전에 냈던 건강보험료는 작년 소득이 적용되지 않는 분이었고, 요거는 이제 작년 소득 신고됐다고 해서 갱신이 됐는 금액인데 칠만 칠천 엔입니다. 한 달에 칠만 칠천 엔. 아, 제가 이 때문에 어젯밤에 이제 잠도 설치고 잠이 안 와서 지금 컨디션도 영 좋지가 않습니다. 그리고 이제 요거는 이제 구월 일일까지 내야 되는, 요거는 이제 주민세거든요. 십일만 구천 엔입니다. 자, 이거는 주민세는 올해까지 총 세 번을 내야 됩니다. 뭐 십이만 엔 잡고 삼십육만 엔을 내야 되는 거죠. 제가 딱 일 년 정도 일반 회사원들보다 조금 더 많이 받는 직장에서 일을 했었는데, 그 조금 더 벌었다고 세금이 이렇게 세금 폭탄을 맞을 줄은 제가 생각도 못 했거든요. 이 정도 나올 줄은 몰랐습니다. 지금 제 현실을 냉정하게 한번 보여드릴게요. 대출금, 이게 한 달에 팔만 엔 나갑니다. 차 할부금이 사만 엔 나갑니다. 그리고 자동차 보험료, 이게 한 달에 만 엔 정도 나갑니다. 통신료, 뭐 전화기하고 뭐 인터넷 이런 거, 이것도 한 육천 엔 정도 나가고, 그리고 뭐 기름값, 기름값이 한 만 오천 엔 정도. 뭐 대충 요렇게만 해도 십오만 천 엔, 여기에다가 이제 칠만 칠천 엔 하면은 이만, 이십이만 팔천 엔이 되는 거죠. 고정적으로 지금 이십이만 팔천 엔이 나갈 뻔 했는데, 그나마 다행인 게 오늘 이제 시청 가서 상담을 좀 받아봤습니다. 구월부터 새로운 회사에서 사대보험, 거기가 이제 가입되어 있기 때문에 그 팔월부터는 팔월까지 납부된 것 이렇게 제외하고 이게 칠만 칠천 엔이 아니고 육만 삼천 엔 납부하면 된다 하더라고요. 육만 삼천 엔. 뭐 그래도 그렇습니다. 뭐 여기서 만 사천 엔 빠지나. 뭐 그래도 이만, 이십일만 사천 엔이죠. 아무것도 안 먹고 아무것도 안 사고 진짜 아무것도 안 하면은 이제 요, 요 금액으로 유지가 되는 건데, 아, 지금 새로 계약했는 회사가 월급이 이십오만 엔으로 지금 계약되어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이십오만 엔으로 계약을 했지만은 세금 떼고 뭐 다 하면은 이제 그 챗지피티한테 물어보니까 뭐 한 십구만 오천 엔 정도 실수령이 가능하다고 하더라고요. 고정지출만 이십이만 엔이 넘는데 월 수입이 십구만 엔, 십구만 오천 엔 정도밖에 안 됩니다. 미쳐버리겠네요, 진짜. 월급 받아도 적자고 숨만 쉬어도 이제 마이너스라는 소리입니다.
유튜브가 그나마 뭐 추가 수입원이긴 한데, 유튜브도 다들 모르시겠지만은 팔천 엔 이상 수입이 없으면은 수입을 지급해주지 않습니다. 근데 제 교다쿠온 채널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제가 월 팔천 엔 넘어가는 달이 별로 없습니다. 자, 보시면 이제 이십팔 일 동안 이제 이천오백 엔 벌었고요. 구십 일 동안 벌어도 오천이백 엔밖에 안 됩니다. 월 팔천 엔 또 못 벌거든요. <laughs> 와, 그래서 잠도 안 오고 내일부터 새로운 직장 가기는 가는데 그냥 좀 답답합니다. 내가 뭐 잘, 뭘 잘못했나 싶기도 하고, 그래도 뭐 포기는 할 수는 없습니다. 뭐 어떻게든 뭐 수익을 좀 아르바이트를 좀 더 늘리든지 해야죠. 예, 뭐 지금 뭐 좀 다른 플랫폼들도 수익 내려고 준비를 하고는 있는데, 올해 말은 되어야 잘해야 뭐 한 달에 한 만엔 정도, 진짜 진짜 많이 벌어야 한 만 오천 엔 정도 나오지 않을까 예상은 하고 있거든요. 아, 참. 아니, 남들은 남하고 비교하면 안 되는데, 남들은 왜 막 좀 그래도 저보다는 좀 편하게 살지 않나. 좀 직장도 좀 꾸준히 다니고, 저는 뭐 직장을 벌써 한 네다섯 번 옮겼습니다. 제 의지로 옮긴 곳은 진짜 거의 없습니다. 안정, 안정적인 직장이라는 데는 진짜 없는데, 아, 진짜 그래도, 아, 진짜 가족들한테 미안하네요, 진짜. 와이프도 이제 맞벌이를 하고 있긴 하거든요. 와이프 수입에서는 이제 뭐 생활비, 식비, 그리고 와이프가 내는 이제 집에 대한, 와이프가 내는 이제 또 세금은 또 따로 좀 있습니다. 뭐 광열비 같은 것도 있고. 아휴, 좀 창피한 이야기긴 한데 이야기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 지금은 이제 가난하지만은 언젠가는 좀 이런 거 다 이겨내고 웃을 수 있는 날이, 웃을 수 있는 날이 언젠가는 올, 오리라 생각하고 있습니다. 아씨, 진짜. 아, 미치겠다 진짜. 앞으로의 저의 여정 끝까지 지켜봐 주시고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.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